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대진유압기계 영업을 맡고 있는 김태호 과장입니다. 저희가 이번 전시에는 이제 신제품이 특히 출시가 되었는데요. 간접 활선에 이제 사용되고 있는 유압식 압착 공구와 그다음에 유압식 절단 공구, 그다음에 이제 신형 이제 배터리 펌프로 이렇게 신제품이 나오게 되었고요.
네.
요거는 현재 이제 이 제품들은 지금 현재 배전 운영처에서 진행하고 있는 간접 활선 공법에 사용되는 이제 제품들이 새로 나오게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이게 특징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 기존 제품들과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압 공구를 전문화하는 전문 메이커로서 이제 외산 제품에 의존되어 있던 현재 산업 시장을 국산화에 성공하게 되고 국산화하여 저렴한 가격에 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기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수입품과 그리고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지만은 현재 국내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 중에서 가장 중량이 가볍습니다. 직접 한번 들어보셔도 되게 가벼움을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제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예.
다른 데는 요거보다 1.5배 정도 무겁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 정말요? 지금도 조금 무거운 편인데 훨씬 현장에 가면은 더 무겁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맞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 제품들은 어떤 제품인가요?
요 제품은 이제 그 신제품으로서 이 하나의 공구 가지고 압착과 절단 그리고 전산 볼트 절단과 구멍까지 뚫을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을 갖춘 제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하나의 공구로서 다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아, 이 제품이 다복합성 기능을 가진 제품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네. 현재 국내 산업 현장에서는 아쉽게도 국산 제품들이 많이 없습니다. 기존의 산업 현장에서는 외산품과 수입품에 의존해서 고가의 가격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지만은 자체 저희 회사의 오랜 노하우와 기술력을 통해서 국산화에 다 성공함으로써 저렴한 가격에 산업 현장의 필요에 맞게끔 적재적소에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국산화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굉장히 많은 기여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대표님께서 얼마 전에 인터뷰도 하셨지만은 저희 대표님께서 이제 국산화에 특히나 더 기술을 개발해서 계속 산업 현장에 이제 국산화. 사실은 지금까지 좀 너무 외산품에 의존되어 있던 현실이 좀 안타까운 상황이기도 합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국산화를 통해서 또 많은 산업체에서도 관심을 가져하실 것 같은데요. 주요 수요처가 어디일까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현재 그 국내 한전 뭐 발전소, 그 다음에 LS 산전 등, 그 다음에 변압기를 생산하는 효성중공업, 뭐 현대중공업 이 밖에도 저희 큰 이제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 외에도 이제 일반 이런 전기 시공을 하시는 이제 다 산업 등지에서 여러 군데서 사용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우리 회사에 대해서 조금 더 알리고 싶다는 내용이 있으실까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국내 최초로 1999년도에 그 ISO와 C 이런 이제 국내 최초로 이제 획득을 하게 되었고, 그동안에 이제 저희 대진유압 기계에 항상 그 고객분들이나 소비자분들이 이제 많은 응원과 보답을 해주셨는데, 그것을 꾸준한 기술 개발과 빠른 이제 질적 향상을 통해서 소비자분들께 다가가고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